Hi hi hi. 지금부터 운동 운동 할 거예요. 아, 지금 몇 시지? 지금 아홉 시네. 제가 지금 열한 시까지 출근해야 되니까 지금 밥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운동을 하고 밥 먹고 씻고 완전 빠듯하겠어요. 일단 빨리 let's get it. 일단 운동쟁이라면은 룰루레몬 레깅스, 이 년 전에 산 룰루레몬 레깅스입니다. 진짜 편한 것 같아. 일단 그리고 위에는 잠옷. 오늘은 제가 어제 밤에 받았던 핏블리, 핏블리 선생님께서 올리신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할 생각입니다. 맨몸으로 층간소음 없이 빠르게 태우는, 빠르게 칼로리 태우는 전신 운동 루틴, 근력 유산소 홈 웨이트 시작합니다. 따라라.
운동을 하시면서 주의하실 점은 허리의 구부림으로 손과 발이 만나는 것이 아니라 복부의 점프는 앞서 말했듯이 매우 간단하고 쉬운 동작이기 때문에 부상에 대한 위험도 또한 현저히 낮은 운동이에요.
벌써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으 <coughs> 토 나올 것 같아. 진짜 운동 부족인가 봐. 이거 하고 막 토할 것 같은데. 하, 오늘이 일월 이십일인데 저한테는 오늘이 일월 일일이에요. 왜냐면은 일월 이십일 동안 그냥 먹고 놀고 자기만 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다이어트도 시작하고, 아 힘들어. 새로운 마음으로 다이어트도 시작하고 열심히 살아보자는 마음으로 저는 오늘이 일월 일일이라, 일월 일일이라고 정했습니다. 나의 아침 건강한 현미밥과 건강한 된장국과 건강한 김. 어우, 진짜 맛있다. 올리고 출근 중. 최애로 입고 다니는 이 블루 컬러의 아주 한 방울 회색을 떨어뜨린 이 에이치앤엠에서 산 맨투맨을 너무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 제가 그 전에 일했던 곳을 그만뒀어요. 그만두고 새로운 곳을 구해서 가고 있습니다. 새로 일하는 곳은 살짝 Asian 플러스 어, 퓨전 요리, 퓨전 요리집인데 어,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음식도 맛있어 보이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칵테일이 너무 맛있어 보여. 한번 제가 브이로그 나중에 먹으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까지여서 지금 열 시 사십칠 분 거의 도착했습니다. 새로 시작한 곳이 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아직 트레이닝입니다. 트레이닝 때는 어, 가게에 따라 다르지만 팁을 주는, 트레이닝 기간에 팁을 안 주는 데도 있고 어, 주는 데도 있고 다 다양한데 제가 새로 일하는 곳에서는 팁을 준다네요. 근데 좀 퍼센테이지를 낮게 해서 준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저번 주에 본격적으로 시작했으니까 이제 이번 주에 삼 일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so far so good. 지금까지는 뭐 손님들도 되게 젠틀하고 같이 일하는 분들도 괜찮은 것 같고 아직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끝났다. 끝났다. <laughs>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었어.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아, 일단은 매장이 그렇게 크지가 않다 보니까 이게 서 있는 시간이 너무 길고 막 엄청, 그러니까 바쁜데 할 일이 많, 많지 않은 레스토랑이어서 일단 죽겠고, 아, 마음이 맞는 친구가 사- 친구가 있으면 막 수다 떨면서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래서 지금 어딜 가느냐? 저는 지금 저희 대가족 모임에 가고 있습니다. 가족이 없는 이 밴쿠버에서 가족이 되어주는 우리 친구들, 각각의 경사들이 있어서 한 번에 모아서 퉁치기로 해가지고 뭐 최근에 막 코로나였다 뭐였다 뭐 누구 아프고 저거 누구 저기 아프고 막 이래가지고 저희 생일이 다 있었는데 생일 파티도 못하고 그리고 딱 규제도 풀리고 이래서 지금 친구네 집에 갑니다. 아, 배고파. 아니야 아니야, 다이어트 다이어트. 진짜야? 이거 카빙 언니가 있어?
진짜 언니가 다 가운데는 뭐야?
치즈 치즈?
브리타 아니야?
미쳤다. 이거 뭐야? 우리 언니가 카빙했어?
이거 딸기 맛 딸기.
대박이다.
얼굴이 왜 이런 거야?
어, 나 너무
아니, 애기, 애기 봐봐. 포샵 그러니까.
조명이 별론데? 약간 당황했는데.
빨리 먹고 갈게요.
어디가?
이랬어?
갈 데 없어요.
아픈 거는 몸은 괜찮아?
아니, 괜찮았어.
아팠어? 좀 힘이 없었어?
이 차 때보다는 그래도 훨씬 괜찮아.
나는 이 차 때는 안 아팠는데 일 차 때 진짜.
그래? 언니 우리가 반대로. 우리는 일 차 때는 오히려 팔만 조금 아팠던 것 같은데 이 차 때는 우리가 완전 둘 다 너무 심하게 아팠어가지고.
여행도 같이
이 차는 부산여행 같이.
진짜? 아니 근데 둘이 진짜 비슷해.
치즈도 맛있지 않아?
맛있는데?
근데 지금도 비슷하게 온 것 같아. 어제 좀 저녁에 힘들다. 지금도 괜찮아.
봐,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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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거 은채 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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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왜 좋아해?
어머 어머.
일단 열을 꺼내보세요. 은채 씨가 제일 기대되거든요.
은채 씨 뭐야, 은채 씨?
아, 저거
받았는데?
난 반을 찍고 싶어.
어?
층. 에스비?
아, 빨리 열어.
이거 포스가 있는데 벌써?
보자 보자. 오!
포스 있네. 포스 올빼포스?
야, 이거.
올빼포스 이게 국물이지.
승성이가 승성이가 이거 승주가 옛날에 보고 갖고 싶어 했다고.
어. 맞아 맞아.
맞다, 물어. 왜안 되냐?
아니, 아니 내가 지금 의심부터 하고 있거든.
이게 아직도 사이즈 좀 있나?
지금 형이 신던 건가?
된장국은 어떤 맛이죠?
댕당국 댕당국.
그 매니저가 그렇게 얘기했다.
위에서 거기서
술 좀 더 취하고 상대해야겠다.
나 그냥
왜 이렇게 맛있냐? 거의 다 먹은 다, 다 먹은 것 같아 오늘.
자기야 지금 반판 정도는 어?
아, 어쩐지 개같이 만 거야.
드디어 한 번 했다.
머리를 좋아해.
아니 오빠 운동해요? 네? 오빠 저번보다 몸이 커진 것 같아.
지금 살쪘다고 살쪘다고 얘기하는 거야.
와.
나 집에 갈게.
<laughs> 집이야.
높이가 완전 다른데?
어,
아니, 어, 얼굴이 클 수도 있잖아.
나 마지막 마지막 신체 검사 칠십육이었는데.
아, 칠십삼끼리 놀잖아.
칠십이, 삼.
이걸로 잴 수가 있는 거야?
야, 지금 가슴에 힘 너무 들어가.
생일이다 와 그래.
정말 먹고 먹게.
자, 한번 해봐.
자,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